이번 시간에는 업스타트와 최근 금리 인상 사이클에 대해서 알아보고 금리 인상 이후 업스타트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업스타트는 금리 인상 사이클에 큰 약점을 가진 회사입니다. 업스타트가 판매하고자 하는 대출 자산은 동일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외부 환경에 따라서 구매자의 선호도가 급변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요는 모두 한 방향으로 움직였죠. 현재 업스타트가 겪고 있는 상황은 모두가 급격한 인플레와 금리 인상을 예상하니 파트너 은행은 대출을 닫고 업스타트 대출 자산은 아무도 인수하려 하지 않는다는 거였죠. 그럼 미국은 왜 이렇게 빠르게 금리를 올리고 있는가? 금리 인상의 원인은 다들 아시는 것과 같이 높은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제활동이 붕괴되자 전 세계는 금리를 제로금리 수준으로 낮추고 엄청난 돈을 풀었습니다. 경기에 대한 펀더멘탈보다 더 많이 풀린 돈은 실무자산을 슬금슬금 밀어 올렸고 이제 기대 인플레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물가도 엄청 올랐고 금리도 엄청 올랐습니다. 음, 과거 이천팔 년 미국의 양적 완화 정책과 지속적인 저금리 정책을 사용할 수 있었던 건 미국의 물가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됐기 때문입니다. 물가가 안정적으로 유지된 부분에는 중국의 생산 공장으로서의 역할과 동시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겠지만 중요한 건 인플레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금융위기 이후 풀린 자금은 자연스럽게 자산시장으로 녹아 들어갔죠. 주식도 오르고 자산 가격도 오르고 모든 게 괜찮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서서히 수도꼭지에 잠그고 금리를 올려야 될 시점이 됐을 때 코로나십구가 터졌습니다. 한마디로 금리를 올리라 할 때 올리지 못했고 오히려 급격한 금리 인하를 단행했죠. 그리고 엄청난 돈을 풀었습니다. 이제 역풍이 인플레이션으로 돌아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미국 연준은 이례적인 속도로 빠르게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발표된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니 아직도 인플레가 잡힐 것 같은 모습이 아닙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정상화될 때까지는 미국은 계속 금리를 올릴 겁니다. 시장에서는 영 점 칠오 퍼센트 자이언트 스텝 두 번, 그리고 내년에 금리 인상 여부를 논의한다고 하니 내년 상반기쯤에는 미국 그 기준금리는 사 퍼센트 후반 정도에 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의 속도는 단기간 가져가야 됩니다. 금리 동결 또는 영 점 이오 퍼센트 낮은 속도로 가져가서는 인플레에 대한 내성이 생길 뿐만 아니라 미국은 현재 시간이 없습니다. 미국의 부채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현재 삼십조 달러, 한국 돈으로 사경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미국은 달러를 통해 전 세계를 통제해 왔습니다. 달러 통화량을 적절하게 공급함으로써 미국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도 소비 생활을 할 수 있었죠. 미국이 수입한 전 세계 물품들은 달러로 풀려나가고 전 세계는 그 돈으로 미국의 국채를 샀습니다. 남는 건 한 가지, 미국 달러를 발행하다 생긴 미국의 부채 규모였습니다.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미국은 더 찍어내면 되니까요. 미국의 국채를 사줄 사람은 전 세계에 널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 높아진 부채 규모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달러를 시장에 더 풀었습니다. 하지만 이 순환 과정에서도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부채 규모가 너무 커져버린 거죠. 시간이 지날수록 미국이 감당해야 할 부채 규모도 커졌습니다. 미국이 연준이 그냥 달러를 푸는 게 아닙니다. 달러를 찍어내는 만큼 미국 재무부 채권이나 자산을 매입하게 됩니다. 미국 재무부 채권은 이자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 십 년물, 삼십 년물 국채금리라고 불리는 것들이죠. 미국의 부채는 곧 채권 발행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채권의 이자율을 높게 가져가면 그만큼 미국이 감당해야 할 이자 비용도 증가합니다. 이는 곧 미국의 재정 악화와 동시에 추가적인 채권을 발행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제 규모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채권을 발행하지 않고는 국가 재정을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그럼 미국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금리 인하를 통해 국채 이자율을 낮추거나 경제 성장을 통해 부채 비율을 낮추는 방법입니다. 미국이 세계 초강대국임에도 불구하고 지디피 성장률이 중요한 이유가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국채 금리보다 높다면 전체적인 부채 비율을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미국은 최대한 금리를 급격히 올려서 내년에 금리를 내릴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금리 인상 사이클은 최대한 짧게 가져가서 국가 재정에서 이자 부담이 증가하더라도 기대 인플레이션을 꺾어야 하고 그 이후 경기 확장 사이클을 통해 금리를 아주 서서히 내릴 겁니다.
다행인 점은 미국의 노동시장이 워낙 유연해서 실업률이 낮게 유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고용지표가 꺾이지 않으니 경기는 나빠지지 않다고 해석하는 거죠. 하지만 금리를 인하하기 전까지 경기 침체에 빠지지 않고 이 경기가 유지될 수 있는가가 관건일 겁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금리 인상은 끝나지 않았고 올해 경기의 펀더멘털이 나빠지지 않는 단계에서는 자이언트 스텝을 통해 금리를 크게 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정책을 오래 할 수는 없습니다. 금리 수준보다 오히려 속도가 더 중요한 거죠. 미국 스스로도 이제 더 이상 금리 인상을 버틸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부채 규모가 너무 커진 상태고 금리 인상 시기 이 부채 규모가 더 커질 우려가 있습니다. 결국 금리 인하를 통해 이자율을 낮게 가져가야지 국가 재정의 부채 비율 증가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거죠. 그럼 업스타트의 비즈니스는 어떻게 될까요? 업스타트의 주주분들은 빠른 주가 회복을 원하시겠지만 사실 금리가 인상되는 시기에는 기술적 반등을 제외하고 대세 상승은 어렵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업스타트의 자금 조달 파트너 입장에서는 금리 인하 이후에 경기 침체 사이클에 대한 확인이 필요할 거고, 금리가 충분히 높은 상황에서 투자할 수 있는 대체 자산이 많기 때문입니다. 내년 금리 인하 시기까지 업스타트는 앞으로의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가지고 운영해 나가야 됩니다. 먼저 파트너 은행 확보를 통해 자신의 에이아이 모델에 대한 더 많은 검증이 필요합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자동차 시장 및 소기업 대출에 대한 영업망 확보와 동시에 시스템을 구축해서 새로운 시장 확장을 위한 준비도 해야 되고요. 이 무엇보다 금리 변동 주기에 발생하는 불확실성에 대비하기 위해서 대출 자산을 유연하게 가져가되 현금을 확보해야 되고, 시장의 자금 조달 방법을 업그레이드해서 장기적으로 자금 조달 모델을 변경해 나가야 합니다. 기간별로 지속적으로 자신의 대출 자산을 에이비에스 형태로 인수할 상당한 양의 약정된 자본이 필요할 거고요. 사실 업스타트 사업 구조 자체가 에이아이 신용 모델 개발을 위한 인건비와 추가적인 사업 확장을 위해 영업망 확보하는 비용, 이런 것들 말고는 돈 들어갈 게 없는 사업입니다. 수익성이 그 정도로 좋다는 말이죠. 회사가 손익분기점 내에서 수익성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자 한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경기가 회복되는 내년 이후 사이클에서 회사가 인플레이션 기간 동안 얼마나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좌우될 겁니다. 아, 저는 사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거시경제에 대한 요인은 최대한 배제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기업은 생물과 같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계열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중요한 것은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고 누가 그 사업을 이끌고 있고 어떻게 사업을 하고 있는지를 보면 미래를 예상할 수 있지만 거시적인 부분들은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개인적인 예측만으로는 틀릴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업스타트는 아직 사업 영역에서 분명 약점이 있는 회사이고 이 외부 요인에 상당히 취약하다는 것이 이번 급격한 금리 인상 시기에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외부 요인인 금리 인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비를 하자는 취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업스타트는 은행주나 증권주처럼 시클리컬 성격을 가질 확률이 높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에 수혜를 받는 주식처럼요. 경기가 확장되는 시기에 유동성이 풍부해지면 업스타트의 대출 자산에 대한 수요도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회사에서는 장기적으로 금리 인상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추어 나가겠다고 했으니 앞으로의 회사의 정책을 지켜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